Excuse me. Do you know what happened here?
So we understand that none of the bags came and that they are coming tomorrow.
Really?
Yeah.
Same flight, so tomorrow afternoon.
아, 내일 같은 시간에 온다고? 아. 뭐 아예 항공사의 착오로 제 짐도 그렇지만 스태프분들 짐들이 한 거의 절반 이상 정도가 짐이 안 왔어요. 아예 오지도 않은 거예요. 타나에서.
아, 너무 잘 풀린다 했어, 타나에서.
어쩐지. 그러게. 아, 역시 계획대로 되는 게 없네.
아, 근데 내일도 그러면은 기존 승객 짐도 실어야 되는데 우리 짐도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오시는 분들 중에 반이 또 그 다음 날.
<laughs> 계속 계속 땡겨 쓰는 거야. 카드 돌려막기처럼 짐 돌려막기.
여기 물어봐.
뭐야?
영업 종료.
아니, 설명도 안 해주고 그냥 불을 꺼버리더라고.
여기는 워라밸이 확실하네.
나가라는 거지, 나가라는 거지.
퇴근하면 그냥
방 빼.
Excuse me? Our bag not coming. Bag not coming.
아, 저기서 찾아. 뭐야?
이때 처음 알았어요, 이제 나가야 되는 거를. 아, 지금 우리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짐이 안 나오신 것 같은데요.
아, 눈치 없게 나는 저거 끌고 가고 있네, 짐 실으려고. 아, 미안해.